서윤아, 맨날 놀아줘서 고마웠어.
왜? 나도 고마워.
그러면 우리 학, 어, 우리 미술학원 같이 다니지.
엄마가 꼭 다닐 거래.
그래, 그러면 우리 학생 때 우리 학교, 어, 방학 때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응, 좋아. 좋아해요.
아,
우리 떡볶이 먹, 어, 먹으러 학교 끝나면 떡볶이 먹으러 가자.
그래.
내가 맨날 사줄게, 떡볶이.
고마워.
우리 또 만나자.
그래.
나 너 엄청 사랑해.
고마워. 너, 나도 사랑해.
넌 이 세상에서 똑똑한 것 같아. 아! 너 그럴 때 왜, 아! 이래?
사랑하는 친구들아, 앞으로 잘 지내고 건강해. 사랑해. 그리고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아, 엄마 아빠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니?
엄마, 아빠 웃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제가 많이 웃게 해드릴게요. 사랑해요. 준빈아, 너는 선생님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니?
창의놀이터 준비를 해서 많이 고생하셨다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어, 열심히 어, 열심히 어, 일하게 아니 일, 일해서 돈 많이 버세요. 그리고 영화 볼 때 진짜 좋았어요. 사랑해요.
유나야, 우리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자. 그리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 놀이, 놀이 잘해. 친구들이랑 그리고 또 싸우지 말고. 사랑해.
엄마, 맛있는 음식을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빠 놀아줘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가 저를 혼내도 저 엄마, 아빠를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허리 아프지 말고. 옛날에 미역국 라면 끓여준 것도 맛있었고 스프도 맛있었어. 그리고 나랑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아빠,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아빠 일하고 와서 힘든데 저한테 비행기 태워주고 목마 태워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하는 친, 아니 사랑하는 네, 네, 네. 기계나무 친구들아, 숲에서 널뛰기 했을 때 기억나? 난 그때가 제일 재미있었어. 그, 그리고 학교 가서도 잘 지내, 공부도 잘하고. 끝.
친구들아, 그동안 너희들이 있어서 내가 너무 좋았어. 학교 가서도 잘 지내. 그리고 엄마 아빠 맛있는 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친구들아, 괴물놀이 해줘서 재밌었어. 티비, 티비 많이 보고 공부 열심히 해. 사랑해.
엄마, 아빠 학교에 가서 공부 잘하고 씩씩한 정우가 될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오래오래 사시고 효도할게요. 사랑해요.
서윤아, 같이 그림 그려서 좋았어. 그리고 학교 가서도 잘 지내. 사랑해.
친구들아, 그동안 고마웠어. 학교에 가서도 만날 수 있을까? 정말 보고 싶을 거야. 그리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나고 언니 오빠들 춤을 축하해요. 사랑해요.
하나, 둘, 셋.
초등학교에 가서는 선생님 말도 잘 듣고 밥도 잘 먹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아빠 말씀도 잘 듣는 멋진 형님이 되세요. 사랑해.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마지막인데 졸업 축하합니다. 항상 우리 기억하고 사랑해. 얼굴 담당, 힘 담당, 지혜나무 형님들, 우리랑 준영이 키울 때 이겼던 것처럼 학교 가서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지혜나무 형님들 화이팅! 사랑해요. 추석 때 또 놀러오세요. 그때 우리가 꼭 이길 거예요. 아자! 지혜나무 형님들! 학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세요. 항상 예쁘고 귀엽고 씩씩한 우리가 지킬게요.
얘들아 안녕. 졸업 축하해. 어, 지금 졸업하는 친구들은 세 살부터 선생님하고 처음 만나서 지금 일곱 살까지, 그지? 졸업하는 오늘까지 선생님을 오래오래 봤- 봤던 친구들이 많지. 선생님은 너희들로 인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재미난 시간을 많이 보냈단다. 좋은 기억 많이 갖고 있어. 어, 이제 좀 더 넓은 학교로 가서도 아주 즐겁게 건강하게 학교 생활 잘 할 걸로 믿어. 파이팅! 삼송이야 친구들. 응? 어, 졸업하고 난 뒤에 삼송이야에 자주 자주 놀러와도 돼. 얘들아, 언제나 건강하게 밝게 지금처럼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라. 안녕.
지혜나무반, 너희들을 앞으로 쭉 기억할게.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은 끝이 아닌 시작이래. 졸업을 축하해.
얘들아, 너희들의 모든 순간이 꽃길이길 바래.
너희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할게. 화이팅!
날이 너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지혜나무와 함께한 모든 날이 행복했다. 행복했어, 지혜나무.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선생님 잊지 말고 꼭 놀러와.
지혜나무, 너희들의 미래는 반짝반짝 빛날 거야.
지혜나무, 지금 졸업한다고 아주 설레고 있지? 음, 아니, 아니. 초등학교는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야. 자, 선생님들 얘기 한번 들어볼래?
학교 가면 화장실 이렇게 가까울 것 같아? 쉬는 시간 십 분 동안 열심히 뛰어가야 된다. 그리고 너희 일 보고 나서 이렇게 이쁜 선생님이 뒤처리해줄 것 같아? 너희들이 해야 돼. 지금부터 열심히 닦는 거 연습해라.
사십 분 공부하고 십 분밖에 못 놀아. 눈 깜짝할 사이에 쉬는 시간이 끝나버리거든.
청소? 선생님들이 다 해주는 것 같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희들이 다 해야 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학교 밥보다 우리 삼송이야 밥이 훨씬 맛있다는 거야. 어때? 이 모든 거 감당할 수 있겠어?
지혜나무 친구들, 학교생활 두려워? 걱정돼? 걱정하지 마. 너 내가 가르쳤다. 삼송이와 졸업생이야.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하면 너도 잘할 수 있어. 학교생활? 그거 별거 아니야.
야, 너도 잘할 수 있어. 지혜나무 친구들 졸업 축하해요.
삼, 이,
화 선생님들이 너희들을
우리가 함께한 날들 소중히 간직합니다. 영광의 자리 이 순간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후배들 정들.
친구들 모두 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헤어짐은 더 멋진 만남 위함이죠. 오늘은 더 큰 세상을 만나는 멋진 날. 졸업을 축하, 축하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을 향해 큰 꿈을 향해 달려갈게요. 할 수 있어요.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졸업을 축하, 축하합니다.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새로운 시작.